그 사고는 더 일찍 발생했고요. 그 사고의 원인이 우리 국방부 발표에 의하면 북한 측에서 의도적으로 지뢰를 매설해서 일어난 사고인 것으로 그렇게 확인되었습니다. 용납할 수 없는 일이죠. 그 북한의 그런 어떤 군사적인 그 도발에 대해서 우리가 단호하게 그렇게 대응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북한도 이렇게 그런 방식으로 남북 관계를 이렇게 파탄시켜 가는 것은 남북의 모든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는 일이라는 것을 북한도 명심해야 할 거로 생각합니다. 부상 입은 이게 우리 하사관들입니까? 우리 장병들의 빠른 쾌유를 빌고요. 또 그와 함께 그렇다면 그곳 외에도 지뢰가 매설되었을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군 당국에서 철저하게 좀 수색을 해서 그런 안타까운 우리 그 사고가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하게 노력을 기울여 주시길 바라고요. 어쨌든 또 함께 드러난 것이 또 이렇게 철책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북한에 의해서 뚫렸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의 경계나 안보가 허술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또 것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박근혜 정부는 그동안 노크 기순, 대기 기순, 또 이번에 철책 뚫린 것 여러 가지 이렇게 보면 안보에서도 아주 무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안보를 위해서 더 각별한 그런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를 정부에 촉구하고 국민들도 더더욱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그 김하사는 2차 폭발 사고, 그러니까 1차 폭발 사고로 부상당한 그 하사를 이제 구조해서 데리고 나오다가 사고를 당한 거죠.
네. 네. 예, 맞습니다.
그러니까 이거 뭐 평소에 늘 수색 다니는 그런 통로고 그런 그 통문을 열고 이제 다니게 돼 있는데,
네. 예.
그러니까 뭐 늘 다니던 길이었으니까 특별한 경각심 없이 이제 다녔을 텐데 그게 그 북한 측에서 의도적으로 그걸 노리고 이제 지뢰를 매설한 것이라고 그렇게 보여지네요.
예. 그래도 예. 윤준아, 어디로 뒤로 뒤로 뒤로. 맞습니다.
음,
그래도 늘 다니던 길이지만은 그래도 부대 훈련은 그거를 염려에 둬서 경각심을 가지라고 항상 그렇게 훈련을 해왔고 그걸 점검하는 걸 다 해왔는데도 제가 선두에 원래 대열에서 선두에 서는 사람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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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데도 훈련을 그렇게 해왔고 부대 최고 전투력이라고 평가받았음에도 그 하지 않아서 그렇게 된 거를 보고 정말 한심이 갔습니다.
음, 음.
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걸까.
내가 그걸 수색하는 사람이에요.
아니, 그렇게 수색팀장이?
팀장은 아니지만 제일 선배하는 사람이에요.
그래도 우리 뭐 김하사가 자책할 일은 아니고, 여기 뭐 후송대에 와서도 또 후송되는 과정에서도 그 하와사를 끝까지 챙겨주고 그렇게 해주셨다는데 본인도 부상당한 상황 속에서 그렇게 해줬다는 게 정말 고마운 일 같아요.
그렇죠.
아주 군인답게 잘 모범을 보여주신 거죠. 앞으로도 계속 군복무를 하고 싶다, 뭐 그런 희망을 밝히셨다면서요?
네, 일단 몸이 완쾌되고 나서 생각을 하려고 좋아했어요.
그래서 뭐 군 당국에서도 본인이 희망하면 앞으로 계속 군복무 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시네요.
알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일단 회복을 하겠습니다.
어머니세요?
예, 어머니시
예. 아이고, 얼마나 걱정 많으십니까?
예, 예, 걱정이야 뭐 말할 수 없지.
아주 뭐 건강한 아들을 군대에 이렇게 보내놨는데, 예.
예,
이쪽
괜찮습니다.
다리는 그냥 부상만 있고 이렇게 뼈 자체 화상만 있고, 요즘은 뭐 또 의료기술이 또 발달했고, 이런 뭐 또 뭡니까 의료 이런 것도 불편 없이 아주 잘 이렇게 뭐 되니까 앞으로 그 일상생활 지장 없이 할 수 있을 거예요.
화상만 입어가지고
예,
너무 너무 크게 상심 마십시오.
예, 예. 예, 빨리 그래도 효과가 빨리 회복하는 속도가 좀 빨라서 그런 마음이 긍정적이고.
이런 뭐 사고나 부상 자체가 아주 큰 충격을 주어서 보통 보면 외상 후 스트레스 이런 것도 많이 겪게 되는데, 아주 뭐 군인답게 아주 밝게 잘 견디시는 것 같아요.
예, 정말
예.
제 민간하기를 독수리도 태어나가지고 특정대학에 태어나가지고 거기서 받았던 훈련들이 정신적으로 도움이 됩니다.
그래도 그렇죠. 뭐 그러긴 한데 그래도 실제로 이렇게 경험을 한다는 게 그게 참 끔찍한 일인데,
너무 밝고 그래서 더 기쁩니다. 저도 이렇게 보면서 밝고 이렇게 하니까 그냥 김하사가 좀
그래, 참 고마운 일입니다.
저도 얘가 밝으니까 조금 안심이 돼요.
이렇게 뭐 국가를 위해서 아드님이 희생당하신 셈인데 저희가 뭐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
예.
앞으로 어느 정도 더 이제 입원이 필요한가요?
우리 주치
입원 기간 앞으로 입원 기간.
입원 기간이 앞으로 얼마나 정도 되겠습니까?
앞으로.
다음 주쯤에 2차 수술이 시행 여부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. 현재는 이제 상처가 열려 있죠. 그래서 이제 완전 상처를 닫는 수술을 다음 주쯤에 계획을 하고 있고, 수술이 별탈 없이 잘 진행되면은 수술 끝나고 한 1, 2주 내에 재활 치료 쪽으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쪽 병원에 있는 하와사가 그럼 두 다리 모두 부상이 있어서 좀 더 심한 상태인데 어떻게 치료 경과가 좋은가요?
예. 예, 그쪽 환자도 치료 경과는 좋습니다. 이제 특별한 합병증이나 부작용 없고 수술도 잘 됐고. 근데 이제 좀 더 부상이 심하기 때문에 나중에 재활이나 이런 게 더
하와사도 뭐 이렇게 말 같은 걸 할 수 있는 상황입니까?
예,
휴대폰 통화라도 한번 해봤습니까?
지금 만나서 직접 하고 싶어요.
그 전에 휴대폰이라도 한번 걸어서 좀 위로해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저희 가족들도. 거기는 그분은 뭐 의무하사?
예, 그분이 하사가 의무 담당자라고 예,
의무 담당.
부대 팀원들이 가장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때 같이 있었던 특히 간부들도 많았는데 병사들도 둘이 있었어요.
음,
걔네들이 안 다쳤다는 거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안타까웠어요. 그리고 뉴스를 봤습니다. 강경 대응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직접적으로 강경하게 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북한의 의도에 넘어가는 생각이기 때문에, 근데 그거 댓글, 뉴스 댓글 보니까 국민들이 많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.
음.
강경만이 이제 그런 대응이라고 생각하면 안 맞는 것 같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대변을 설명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다음에 그런 거 지탄을 받는 것 같아요. 군이 현장에서 모든 GP 군무원들, 후송 의료원들 모두가 최선을 다했는데 그런 것들이 좀 훼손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거밖에 걱정 말고는 없어요.
그래. 나도 그 국회의 소속이 국방위원회거든요.
네.
그래서 방금 우리 이 동네 팀들에게 안부도 전해주고, 그리고 또 그 아까 말씀하신 그분들의 노고가
네.
그러니까 좀 손상되지 않도록 좀. 그리고 아까 앞에 한 이야기는 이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좀 단호하게 대응은 하긴 해야 되지만, 그러나 뭡니까 무슨 뭐 윙에는 위, 위에는 위 하는 식으로 그렇게 막 조급하게 대응할 일은 아니다.
그렇게 하지 말고, 하지 말고,
그죠?
국방부 핵심 되지 않게.
길게 보면서 우리 안보를 지켜야 된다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뭐 아주 정말 뭐 이런 상황 속에서도 좋은 말씀 해주시네. 그런 이야기 우리 언론 좀 잘 국민들에게 전달해 주세요.